안녕하십니까. 유월 십오일입니다. 자, 에프오엠씨가 폐막을 했습니다. 자, 예상대로 금리 동결 가능성이 구십 퍼센트였는데 역시나 동결을 했습니다. 자, 파월 이후에 연설이 중요하다고 말씀드렸는데 시장의 해석은 예, question mark예요. 다우존스는 예, 하락했고 나스닥은 예, 상승을 했습니다. 예. 자, 낙폭을 줄이긴 했어요. 다우존스도. 예. 자, 파월 연설 이후에 낙폭을 줄였다는 게 중요하죠. 예. 자, 일단은 파월은 예, 어, 역시나 중간적인 얘기를 했는데 일단은 뭐 올해 내에 금리 인상은 없다라고 또 못을 박았습니다. 그러나 이걸 믿는 사람은 사실 별로 없어요. 왜냐하면 지금 똑같은 얘기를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예. 자, 그리고 연준 위원들 점도표를 좀 분석해 보면 약 한 이 회 정도 올릴 것 같다라는 예, 시장 예상치가 좀 나오고 있어요. 예. 자, 어, 파월이 또 피씨 같은 경우 예, 둔화 얘기를 좀 했고, 예. 자, 서비스 물가를 또 이번에는 예, 어, 집어냈습니다. 예, 임금 상승률이 좀 더 둔화돼야 되고, 예, 그래야 서비스 물가가 진정될 거다. 예, 이렇게. 자, 주택시장은 반등에 대해서 얘기를 했고, 예, 고용에 대해서도 뭐, 예, 안정적인 고용인데, 예, 조금 떨어지고 있다라는 거, 예, 이런 것들 좀 얘기를 했어요. 예. 자, 이제 파월은, 예, 뭐 파월의 의견이 곧 연준의 의견이니까 연준의 의견은 예, 앞으로 이 회 정도 더 올리지 않을까. 예, 그리고 예, 강조했던 것들은 전망치에 너무 의존하지 말라. 예, 자, 이런 것들. 하지만 예, 우려의 이런 경계의 목소리는 냈지만 또, 어, 최근에 들어서 처음으로 예, 금리 동결을 했다는 거는 상당히 의미가 있어요. 왜냐면 여태까지 작년 삼월부터였나요? 사월부터, 삼월부터였죠. 예. 자, 십 회 연속, 에프오엠씨가 매달 있는 건 아니니까, 예, 십 회 연속 금리를 올렸었단 말이에요. 뭐, 빅 스텝도 갔고, 자이언트 스텝도 갔고, 근데 이제 베이비 스텝으로 가더니 드디어 이제 첫, 예, 숨고르게 나섰다라는 건 좀 의미가 있다. 이렇게 저는 보고 있어요. 자, 그래서 결국은 칠월에는 베이비 스텝으로 영 점 이오 정도 한 번 올릴 가능성이 예, 좀 생겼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시장은 이제, 아, 완전히 멈춘 게 아니다라는 거, 예, 이런 것들에 대해서 예, 어, 불안감을 좀 보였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우리 시장인데, 자, 이따가 영상으로 찍어 드릴 텐데, 어제 또 제이의 에스지증권 사태처럼 또 무더기 하한가가 나왔습니다. 지금 바로 다 다섯 종목 거래 정지가 됐는데, 자, 요런 것들이 또 투심에 악영향을 끼칠 수가 있단 말이에요. 예. 그때 라, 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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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분, 그분 사태 때 또 그랬고, 예.
자, 이런 것들이, 예, 뭐 우리나라 시장 솔직히 열약한 게 수급, 외국인 수급 정도도 높은데 이런 일 벌어지면 또, 예, 이탈 뭐 가능성 이런 얘기들 나오면 또 골치 아프다고 볼 수가 있죠. 예. 자, 어쨌든, 예, 코스피 어제, 예, 좀 실망스러운 그런 하루였는데 에프엠씨를, 예, 결과를 보고 가자라는 뭐 의도도 있었고 여러 가지 의도도 있었습니다. 예. 자, 그런데, 예, 오늘은 좀 오히려 거꾸로, 예, 낙폭을 좀 줄일 가능성이 있어요. 오늘은. 예. 자, 일단, 예, 어제 낙폭이 좀 과대했기 때문에 오늘은 시초가 상승 가능성도 있습니다. 예. 자, 코스닥은 조금 안개 속이라고 나중에 좀 말씀드릴게요. 예. 자, 이천육백이십오가 오늘은 중심값으로 변하고요. 이천육백십 그리고 이천육백 포인트가, 예, 지지 라인입니다. 자, 요새 굉장히 사실 시장 불안한 거예요, 여러분들. 예, 굉장히 불안합니다. 예. 자, 일 차 저항이 오늘은 이천육백삼십오, 그리고 이 차 저항이 이천육백오십이 됩니다. 예. 자, 야간 선물이 소폭 제가 상승한 걸로 확인하고 어제 봤는데 영 점 삼 정도 상승을 했네요. 예. 자, 요 사이에서 갭 뜨고 시작하면 좋을 것 같아요. 예, 그리고 예, 어제 좀 낙폭이 컸던 것들 좀 만회를 하는 그런, 자, 적어도 종가 오일선 이상은 끄집어 올려야 돼요. 이천육백삼십 이상. 예. 네, 끌어올리는 게 중요합니다. 자, 코스닥인데, 자, 코스닥이 어제 좀 하락의 질이 좋지 않았어요. 예. 뭐, 이런 뭐, 예, 한가 간 종목들은 뭐 대부분 그렇게 큰 종목은 아니었어요. 시가총액 몇 천억짜리고 대부분 거래소 종목이고, 코스닥은 뭐가 빠졌냐면 이제 에코프로비엠, 예, 에코프로 얘네들이 급락을 했죠. 예, 뭐 중국도 이제 진출한다라는 얘기, 미국과, 예, 그런 얘기로 좀, 예, 밥그릇 좀 뺏기는 게 아니냐, 예, 아이알에이 보호받고 끝난 게 아니냐 이런 우려감들인데, 요거는 이제, 예, 뭐 장기적인 텀에서, 예, 그러지 않을 걸로 보여요. 그래서 코스닥도 일단은 어제 장대 음봉들이 나왔기 때문에 낙폭과대를 좀 반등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은 좀 듭니다. 근데 그 분위기가 이어지거나 아니면 투심에 대한 흔들림, 예, 코스피 종목들인데 다 이런 애들, 동일금, 아, 얘는 코스닥이죠. 동일산업, 예, 거래소, 방림, 그죠? 요거 좀 이따 제가 특집으로 좀 할게요. 예. 자, 이런 애들 다 거래소인데 이런 게 또 <clears throat> 투심에는 또 코스닥의 영향을 또 끼칠 가능성이 높아요. 이런 종목들이. 예. 자, 그래서 코스닥은 오늘, 예, 저는 낙폭을 줄일 것 같긴 합니다. 제 생각에는. 예. 자, 이거 뭐 어제 지지선 다 무너져 갖고, 자, 팔백칠십이, 자, <clears throat> 팔백칠십, 그리고 오늘 일 차 저항이 팔백팔십이에요. 팔백팔십. 예. 자, 시가는 뭐 팔백칠십오 정도 이쯤에서 좀 끊어내는 게 좋죠. 자, 오늘 중심가 팔백칠십오. 자, 그리고 어, 팔백팔십칠, 팔백팔십칠. 자, 음, 주봉, 아, 일봉하고 좀 섞어서 볼게요. 예, 팔백팔십, 팔백팔십칠. 예, 팔백팔십칠이 이 차 저항 정도가 되겠네요. 팔백팔십칠. 예. 그리고 이 차 지지선은 여기가 되겠죠. 팔백육십이. 자, 일봉하고 섞어서 봐도 요선이거든요. 팔백육십이. 예, 정확하네요. 예, 팔백육십이가 오늘 이 차 지지선입니다. 네, 요렇게 오늘 보시겠습니다. 자, 오늘 코스닥 어제 음봉이 깊었기 때문에 반등하는 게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릴게요. 자, 오늘은 조금 시장이 특이한 일이 많기 때문에, 예, 어, 이렇게 톡방에서 조금 리딩에 집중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 화이팅입니다. 감사합니다.